자, 강사는 지금 여기 이제 find test라고 파일명을 바꿨고 이제 select라는 텍스트를 해볼, 테스트를 해볼 건데 이 find 말고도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select라는 게 있어요. 음, 여기 있네요. 이게 아까 텍스트 가져올 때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어, 그래서 뭐 텍스트 이런 식으로 쓰던 뭐 이렇게 이제 쓰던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쓰라고 나오는데 <clears throat> 자, 일단은 여기 이제 select라는 게 있어요. 자, select. 자, select도 select one이 있고 그 다음에 select all이라는 게 있는데 그러면 이건 어떻게 쓰냐? select all이 아니라 select one. 자, 그러면 제가 여기다가 어, select method를 사용하는 방법을 이제 알려줘. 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얘가 알려주면 이 select method를 어떻게 쓰는지 이제 얘가, 얘가 알려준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 select 같은 경우는 어, find랑 달리 뭐가 좋냐면 그 안에다가 선택자를 집어넣는 게 가능해요. 그 다음에 클래스 이름도 넣을 수 있고 아이디도 가지고 있을 수 있고 뭐 이런 것들이 가능해서 조금 유연하게 사용할 수 있다라는 뭐다? 장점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근데 얘는 지금 select one은 안 알려주네요. select one이 있는데. 자, 그러면 잘 안 써요. select one은 어쨌든 그래도 어, 한번 알려드릴 건데 자, 여기다가 select 테스트를 할 겁니다. select 그 다음에 테스트 뭐 이런 식으로 어, 적어볼 건데 자, 여기서 이제 실행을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여기 안에서 어, select one 해서 li를 검색한대요. 그러면 여기다가 어떻게 쓴다? sub 그 다음에 select one이 있어요. 자, one 쓰는데 여기서 select one 쓰고 소괄호 쓴 다음에 자, 얘는 얘도 여기다가 여러분들 element 이름만 이렇게 집, 집어넣는 것도 가능하고 아니면 어떻게 해도 가능하냐면 여기 안에는 선택자라고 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녀석을 선택하는 그런 이제 문, 어, CSS 문법을 쓸 수 있거든요. 보시면 nav하고 유엘을 부모 자식 관계라 했고 그 다음에 유엘과 엘아이를 부모 자식 관계라 했잖아요. 그러면 nav에서 이 엘아이를 선택하는 방법이 있는데 어떻게 nav에 그 다음에 꺽쇠 ul 꺽쇠, 이게 뭐냐면 nav의 자식인 ul 그 다음에 유엘의 자식인 엘아이를 선택하겠다 그런 의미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 제가 프린트 해가지고 이걸 출력해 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나오냐면 자, 실행했을 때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보이죠? li. 어. 그러니까 find all 했을 때 검색 결과랑 똑같아요. 어, 검색 결과는 똑같은데 근데 이제 다른 점은 뭐냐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어, 이런 식으로 내가 선택자를 이용해서 검색하는 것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런 것도 가능해요. 나는 이제 nav를 선택하고 싶다. 예를 들어서 nav. 그럼 nav의 클래스 이름이 메뉴 박스 일이래요. 그러면 여기다가 점은 뭐냐면 여기서 점은 내가 클래스로 접근하겠다는 거군요. 클래스. 어. 그래서 클래스 여기다가 클래스 이름이 어, 메뉴 박스 일인 녀석을 검색하겠다.
녀석을 어, 검색 어, element로 할게요. 그래서 점은 여기다가 점이라 붙이면 이거는 클래스라는 의미예요. 점은 클래스. 그 다음에 내가 만약에 아이디로 접근하고 싶다. 어, 그러면 아이디 아이디 이름이 어, 여기 보면 메뉴 박스라 되어 있죠. 그러면 아이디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뭐라고 접근하면 되냐면 샵으로 접근해야 돼요. 샵. 음, 샵. 여기다가 샵. 그래서 메뉴 박스 어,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실행하면 어떻게 나오냐면 이렇게 나와요. 자, 보시면 nav라고 메뉴 박스라고 검색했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나온다? 이런 식으로 nav가 전체 다 검색되는 거죠. 여기 여기 요 부분. 음. 요렇게. 음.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출력을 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분리하기 위해서 이렇게 쓸까요? 어, 프린트해서 select one, 어, one test 클래스 검색 어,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얘는 이제 id 검색, id 검색. 그 다음에 얘는 선택자, 이런 걸 선택자라 하는데 선택자 검색 어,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해석을 하면 ul li 이렇게 쓰잖아요. 어, 그러면 nav의 자식, 그 다음에 울의 nav의 자식이고 자식의 ul, 그 다음에 울의 자식인 li, 그 다음에 li, 어, 다시 아, nav의 자식인 육죠. 어, nav의 자식인 ul, 그 다음에 울의 자식인 li를 뭐한다? 검색한다. 그러니까 끝에 있는 거 생각하면 돼. 끝에 있는 거. 어, 결국에는 끝, 검색 대상이 끝에 있는 엘아이가 검색이 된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select one은 검색어를 검색이 아니라 선택자를 이용해서 내가 검색하는 게 가능하다라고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할 수 있고, 자, 근데 이제 select one 말고 내가 이제 select 같은 경우는 그럼 눈치채신 분들이 계실 건데 그럼 뭐겠어요? find all이랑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select test. 어. 그러면 얘는 똑같아요. 어차피 이렇게 선택자를 이용해서 검색해도 되고, 근데 얘 여기서 다르죠. 여기서. 어. 자, select test인데, 자, 선택자 검색이라 했죠. 어. 요것만 해볼게요. 어차피 얘 같은 경우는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똑같기 때문에, 어, 똑같기 때문에. 근데 이런 경우는 있어요. 만약에 뭐 이런 경우는 거의 없지만, 어, 제가 여기다가 nav라 썼는데, 어, nav라 썼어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클래스 이름이 동일, 클래스 이름이 동일하대요. 이렇게. 어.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렇게 썼기 때문에 제가 그냥 테스트, 테스트, nav라 쓸게요. 테스트, nav, 뭐 이런 식으로 쓸 건데, 어, 여기다가 이거 두 개만 테스트 해보죠. 자, 메뉴 박스 일. 그러면 하나가 아니죠. 그죠? select test예요. 클래스 검색인데 이렇게 검색하면 몇 개가 나온다? 아, 자, 여기는 select로 써야죠. select.
자, 실행해보면 몇 개가 나오냐면 두 개가 나오죠. 보이죠? 음. 자, 지금 보시면 내부 전체 하나랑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내부 제가 감싼 거 요거 이렇게. 자, 마찬가지로 검색한 결과는 뭐다? 다 리스트로 변환됩니다. 어, 리스트. 어, 여러 개니까. 어, 하나여도 하나여도 얘가 지금 어떻게 되냐면 제가 이거 해볼게요. 하나여도 어떻게 리스트로 변환돼요. 보이죠? 무조건. 어. 얘는 데이터가 하나여도 select로 검색해서 어, 데이터가 하나 하나이더라도 리스트 객체로 변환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어, 특징이죠. 특징. 그 다음에 샵 어, select select로 검색한 결과는 리스트 객체로 변환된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나다음에 이제 어, 선택자 검사 마찬가지로 선택자 검사. 그러면 지금 제가 하려는 게 뭐예요? 어, 여기다가 내부. 자, 이런 것도 가능해요. 유, 여러분들이 이제 내부로 접근해서 li, A까지 내려오는 것도 가능합니다. 여기다가 점 메뉴 박스 일, ul, li, a 이런 식으로도 쓰는 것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얘, 얘 지금 코드, 지금 html 문서에서 얘랑 똑같은 게 뭐냐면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이렇게. 자, 이게 뭐냐면 이거는 이제 자식으로 검색한 거예요. 자식 선택자가 뭐냐면 꺽쇠가 자식 선택자 이게. 어, 자식 선택자. 어, 자식 선택자를 이용해서 검색한 거. 그 다음에 여기 띄어쓰기라는 건 뭐냐면 띄어쓰기는 후손 선택자거든요. 어, 그래서 띄어쓰기 이거는 후손 선택자. 어, 그래서 후손 선택자를 이용한 검색이 된다. 근데 이 위아래는 결국에는 검, 검색 결과가 똑같아요. 지금 코드에서는, 현재 코드에서는 똑같다. 보이죠? 이렇게 요거 결과랑 요 결과가 똑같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내가 만약에 이제 요 녀석의 검색 결과를 이용해서 뭐 하고 싶다? 얘도 마찬가지로 반복문 돌리면 되는 거예요. 어, 똑같이. 그러면 음, 어, 여기다가 뭐 여러분들이 속성을 가져오는 것도 가능하고요. 어, 속성을 가져올 거면 일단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이거를 이렇게 요거 써볼게요. 요 녀석을 반복문을 이용하여 어, 리스트 순회, 순회 데이터 순회 어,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저는 여기 A, A가 아니라 음, A라 쓰죠. 어. select li, 아, A라고 쓰고요. 이렇게 쓸 거예요. 그 다음에 for index라고 쓰고요. A라고 쓸게요. 그 다음에 sub select, 아이고, in select A, 그 다음에 enumerate 쓸 겁니다. enumerate 두 가지를 가져올 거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A의 정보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일단은 뭐 인덱스만 가져오겠다 하면 당연히 여러분들이 여기서 인덱스만 가져올 수 있는데 인덱스만 가져오면 좀 그렇잖아요. 그죠? 음.
어, 속성을 가져올 거면 이게 아마 요걸 텐데 a 점 attributes 어, 이렇게 어, 이건가? 한번 볼게요. 음, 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거는 attrs라는 건 뭐냐면 이거는 속성을 가져올 수 있어요. 속성. 근데 이걸 속성을 가져오는데 속성을 뭘로 가져와요? 자, 대괄호가 아니라 dictionary죠. 그죠? 어. A element에 아, 그래, element에 element 속성을 dictionary 객체로 변환합니다. 그렇게 되면 지금 보시면 클래스 네이버, 클래스 구글, 클래스 다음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왜 지금 리스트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냐면 어, 클래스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이렇게만 부여하는 게 아니라 클래스를 뭐 A도 줬다가 B도 줬다가 C도 줬다가 이런 식으로 클래스 이름을 여러 개 부여하는 것도 가능하거든요. 클래스 이름은 동일하게 이름을 부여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어. 자, 여튼 어, 이렇게 쓰게 되면 이게 여러 개이기 때문에 얘가 알아서 보이시나요? 알아서 내부적으로 A, A라는 클래스, A라는 클래스 이름을 분리를 시킵니다. 네이버, A, B, C, D 어, 이런 식으로 어, 분리를 시켜서 가져오고 그 다음에 href는 뭐예요? 예, href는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이제 데이터를 가져왔을 때 여기 뒤에 있는 요 링크, 어, 링크를 이런 식으로 가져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분들이 데이터를 가져올 수 있어요. 자, 근데 여기서 만약에 내가 이렇게 이제 데이터를 가져오는데 이런 식으로 가져오는 게 아니라 dictionary 안에 있는 href 속성만 가져오겠다라고 하면 어떻게 접근 가능할까요? 대괄호 쓴 다음에 href 어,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게 어, 이렇게 쓰면 안 되고 음... 아, 이거를 또 다 또 이제 변수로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담아주긴 해야 되겠네요. 어, 자, 안 되면 여기서 이제 이런 걸 할 수가 있겠죠. 여기 보면 얘네들이 뭐 이렇게 알려주고 있는데, 음, 자, 요거 해볼까요? 이런 식으로. 음. 해당 코드에서, 해당 코드에서 href 속성만 가져오는 방법 설명. 어, 내가 이제 코드를 주고 얘한테 이제 href 속성만 가져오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하면, 자, 여기 보면 이제 여기서 href 조건문을 쓰래요. 그죠? 어. 그래서 조건문 써서 뭐 이런 속성이 있다. 어, 보면 attrs 이렇게 해서 아, 자, 지금 <clears throat> 제가 가져올 때 여기 보면 따옴표를 안 썼네요. 자, href는 이렇게 쓰는 겁니다. 어, 지금 보시면 dictionary는 키로 접근하는 건데 제가 href만 썼죠. 그죠? 그럼 실행하면 href만 이렇게 가져와요. 보이죠? 이런 식으로. 예, 네이버, 그 다음에 구글, 다음. 그죠? 어, 그래서 href 키, 키로 접근하여 어, 속성값 가져오기. 그죠? 그 다음에 내가 만약에 클래스만 가져오고 싶다. 그러면 H, A, attrs 써서 여기다가 뭐 하면 돼요? 대괄호 클래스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어요. 자, 대괄호가 키로 접근하는 거라 했잖아요. 그죠? 그러면 클래스 클래스 키로 접근하여 속성값 가져오기 이런 식으로 어, 가져올 수가 있다. 음. 자, 그러면 클래스로 이런 식으로 다음, 구글, 뭐 네이버 뭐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가져올 수 있죠. 그죠? 음. 뭐 이거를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분리, 분리를 해볼까요? 여기다가 첫 번째 브이원 어, 내가 어, element 속성값 가져오기, 그 다음에 프린트해서 제가 이런 식으로 써드릴게요. 어, 여러분들 알아보기 편하라고. 자, 이런 식으로 쓰면 되고, 그 다음에 element 속성값 중에 어, href 속성값 가져오기, 속성값 가져오기, 그 다음에 얘는 클래스 속성값 가져오기, 클래스 속성값 가져오기. 그러면 얘를 분리를 해야겠죠. 이런 식으로. 자, 얘는 지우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 어. 그러면 실행하면 각각 이렇게 나오겠죠. 깔끔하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보기 편하라고 제가 이렇게 쓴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가져오는 것도 가능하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텍스트를 가져오고 싶어요. 그죠? 지금 이제 속성값 가져온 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자, 여기서 자, A element만 지금 뽑아오고 싶은 거잖아요. 그래서 f-string 써서 자, 여기다가 index 그 다음에 A 어, 이런 식으로 쓰면 어, 얘네들이 이렇게 나오겠죠. 어, 그죠? 근데 A만 이렇게 이제 있는데 어, 거기서 텍스트만 가져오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쓴다? get text 어, 이런 식으로. 그러면 깔끔하게 텍스트만 가져오겠죠. 보이죠? 이런 식으로. 어. 자, 그래서 요렇게. 근데 이제 어, 이 select find 같은 경우는 find 같은 경우는 strip을 붙여야 되는데 select는 보시면 안 붙였죠. 어, 그게 이제 find랑 이제 select의 차이인데 혹시라도 여러분들 그냥 공백 발생하면 strip을 통해서 좌우 공백 제거해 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얘는 뭐 한 거예요? A element element에 어, 텍스트 가져오기. Element에 텍스트 값 가져오기 어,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테스트를 할 수 있는데 여기에는 또 뭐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뭐 어떻게 테스트를 하고 있는지. 어, 지금 enumerate에서 우리 가져온 거 했고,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엘아이의 텍스트만 가져오는 것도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뭐 이거는 이제 속성으로 검색을 하는 것도 되어 있고, 어, 그 다음에 뭐 description 해가지고 똑같이 이제 클래스로 접근하는 거 했네요. 음. 뭐 이렇게 이제 똑같아요. 지금 이제 한 게 똑같은 방법으로 지금 데이터를 가져온 거예요. 어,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접근이 가능. 선택자를 여러분들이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달라져요. 어, 지금 모든 선택자를 제가, 제가 다 설명드릴 수 있는 건 아닌데 궁금하신 분들은 이 선택자도 어떻게 선택자를 이용해서 검색할 수 있는지는 에이아이한테 물어보는 걸 통해서 어, 작업을 하셔도 상관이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뭐 에이치티엠엘이 먼저가 아니기 때문에 그 모든 걸 다 검색 제가 설명드릴 수 있는 건 아니에요. 할 수는 있지만 어, 시간만 여유 있으면 다 하겠죠. 근데 지금 시간 여유가 없어서 다 설명을 못 드립니다. 자, 그래서 버전 이 얘는 버전 삼. 제가 이렇게 친절하게 다 어, 적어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나중에 어, 요거는 테스트를 해보면 되겠죠. 그래서 아이고, 아이고. 이런 식으로 가져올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그 다음에 버전 사 element의 텍스트 값 이렇게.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select를 이용해서 테스트를 해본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다. Select method test 됐습니다.